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잘함의 투잘입니다. 오늘은 아담과 이브 패턴을 통해 구십팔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아담과 이브 패턴 완벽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일 대일 온라인 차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초과정부터 심화과정까지 개인별 레벨에 맞춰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차트 교육 또는 모의 투자 연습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아담과 이브 패턴은 쌍바닥, 쌍고점 패턴에 변형된 매매법입니다. 쌍바닥, 쌍고점 패턴은 출현의 빈도가 낮지만 매매의 성공률은 팔십 퍼센트 정도로 매우 높은 승률을 자랑합니다. 때문에 아담과 이브 패턴도 높은 성공률을 갖고 있으니 집중하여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담과 이브 패턴은 처음에 V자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고 이후 U자 형태로 이어지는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V자 형태는 날카로운 모습 때문에 남성을 상징하는 아담으로 표현되고 U자 형태는 안정적인 형태 때문에 여성을 상징하는 이브로 표현됩니다. 아담에서 이브로 넘어가는 변곡점이 중요한 기준이 되고 이 부분이 바로 진입 타이밍이 됩니다. 하락 추세에서 패턴이 출현한다면 매수로, 상승 추세에서 패턴이 출현한다면 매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아담에서 이브로 넘어가는 변곡점을 캔들이 넘어가지 못하면 매매의 실패 확률은 오십 퍼센트가량 높아지니 반드시 캔들이 변곡점을 넘어갈 때 진입하여야 합니다. 또한 아담과 이브의 저점 또는 고점을 정확히 확인하여야 합니다. 하락 추세의 경우 아담과 이브의 저점이 비슷하거나 아담의 저점보다 이브의 저점이 높아야 하락 추세에 대한 강한 지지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로 진입하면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지만 만약 아담의 저점보다 이브의 저점이 낮다면 이것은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손절 구간은 이브의 골깊이만큼 설정하시면 좋고 익절 구간 또한 같은 크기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만약 아담에서 이브로 넘어가는 변곡점에서 거래량이 줄기 시작해 진입 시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상승한다면 수익의 확률은 더욱 높아지기 때문에 거래량도 함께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아담과 이브 패턴의 전후 차트 흐름에 따라 매매의 성공률은 더욱 높아지는데요. 세 가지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박스장이 나오다 아담과 이브 패턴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박스장 자체가 상승세와 하락세의 힘겨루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박스장 이후에 아담과 이브 패턴이 나와준다면 매매의 성공률은 더욱 높아집니다. 박스장의 힘겨루기를 아담과 이브 패턴이 정리해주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아담과 이브 패턴 이후에 박스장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 역시 첫 번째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박스장이 끝나면서 원래 가려던 추세대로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수익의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일정한 추세 이후 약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아담과 이브 패턴이 나왔을 경우입니다. 상승 추세의 차트를 예로 들자면 차트가 일정한 흐름으로 상승 추세를 그렸을 때 하락 조정은 반드시 받게 되고 이때 아담과 이브 패턴이 나와준다면 하락 조정이 끝났다고 판단할 수 있고 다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이것은 피보나치 되돌림 매매법과도 일맥상통하는 기법으로 저희 채널 영상 중 피보나치 되돌림 매매법에 대한 강의도 있으니 시청해보시면 더욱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아담과 이브 패턴은 패턴의 출현, 거래량, 패턴의 전후 흐름을 함께 확인했을 때 엄청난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위에 말씀드린 부분을 조합하여 실제 매매에 적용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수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며 공부하더라도 실제 매매를 하실 때는 궁금한 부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투자래 일 대일 온라인 차트 교육을 이용하세요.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세밀하게 교육해드립니다. 차트 교육 또는 모의 투자 연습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